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중년 여성으로 조그마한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남부럽지 않은 부유한 가정에서 자라나 아버지 회사 하청업체로 별 어려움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혼도 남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짱짱하게 하였습니다. 서로가 바쁘다 보니 우리는 결혼 오 년이 지나도록 아이를 갖지 못하다가 늦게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정말 좋아했으나 나는 그렇게 바라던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우선 나는 아기를 키우는 것보다 회사 일하는 것이 더 재밌고 적성에 맞았거든요. 회사 일하면서 업자들 만나고 친구도 만나고 그런 것이 좋았지 애들 키운다고 방콕 신세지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결혼을 하였으니 가정을 이어나가려면 아기가 있어야 하는 건 당연하며 기분 좋게 태교도 하면서 미래 애들에 대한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점점 배가 부르고 이 애를 잘 키워야겠다는 생각에 어쩔 수 없이 남편과 한방을 쓰지 않았습니다. 남편도 직장일로 허구한 날 바쁘다는 핑계로 술을 마시고 오더니 임신 중인 나와는 한마디 말도 없이 직장에 사표를 내고 변호사 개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변호사가 돈도 많이 벌 수가 있지만 나는 돈보다는 명예를 중요시하였기에 직장에 더 다니길 바랐는데요. 그 일로 인해 남편과 심하게 다투었습니다. 남편이 변호사 개업을 하고 나니 퇴근도 전에보다 훨씬 더 늦어지고 술자리를 하는 경우도 훨씬 더 많았습니다. 물론 변호사라는 직업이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남편이 외도한다는 걸 듣고 도저히 억울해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심부름 센터를 통해 남편의 외도 현장을 목격하고 증거를 잡았습니다. 처음에는 남편이 잘못을 인정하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했으나 시간이 지나도 외도는 그칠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나도 이혼하기로 결심하고 뱃속에 있는 애를 남편과 한마디 상의도 없이 없애버렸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더 이상 어쩔 수가 없었는지 이혼을 하자고 하여 우리는 합의 이혼을 하였죠. 난 세상이 귀찮아서 조용한 저층 연립주택으로 이사를 와서 혼자 살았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재혼하라고 수없이 말씀하셨지만 난 독신으로 살기로 마음을 굳혔고 혼자서 인생을 즐기며 멋있게 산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회사도 열심히 경영하고 회사 규모도 엄청 커져나갔습니다. 이렇게 혼자 살고 있으니 뭔가 불편한 점은 많았습니다. 집안에도 남자가 할 일, 여자가 할 일이 따로 있는데 난 두 가지를 다 해야 하니 힘들 때도 한 번씩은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초여름 밤이었어요. 퇴근하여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방 안에 뭔가 타는 냄새가 나면서 연기도 약간 나는 것 같았습니다. 낮이라면 어디든지 연락을 해서 조치가 가능하지만 밤이라서 방법이 없었습니다. 아파트 관리소는 있지만 전원주택이라서 밤에는 관리소에 근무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정말 이럴 때 남편이 필요한 건데 의미 없는 남편 찾는 것은 죽은 아들 불알 만지는 것과 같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할 수 없이 멀리 떨어진 오빠한테 전화를 했더니 무선 코드를 다 뽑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깜깜한 방에 가만히 있으니 갑자기 무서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옆집 아저씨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 옆집 아저씨는 출퇴근하면서 몇 번 지나치면서도 인사 정도는 하였는데 아직 어떤 사람인지 결혼은 했는지 부인은 어떤 사람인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러나 내 처지가 워낙 급하다 보니 그런 체면이나 남을 생각하는 겨를이 없이 무작정 앞집 벨을 눌렀습니다. 그때가 밤 열 시쯤 되었는데요. 띵동 누구세요? 앞집인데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그래서 밖에서 기다리는데 그 시간이 그렇게도 긴 시간인지 정말 길게 느껴졌습니다. 이윽고 문을 열어주는데 나이는 저와 비슷한 또래의 남성으로 방금 샤워를 하고 나왔는지 머리는 감았다가 그냥 수건으로 닦은 정도였고 특유의 남자 화장품 냄새가 났습니다. 아마 제가 벨을 누르는 순간 샤워하고 나와서 머리를 닦고 화장품을 바르고 바로 나오느라 문을 늦게 연 것 같았습니다. 그 남자는 저를 보더니 아이고 죄송합니다. 샤워하느라고 하면서 머리를 말리는 모습이 참 순진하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자초지종을 설명했죠. 우리 집에 현재 전기 콘센트에 연기가 나고 냄새가 난다고 했죠. 그랬더니 그 남자는 알겠다면서 잠깐만 기다리면 가겠다길래 저는 집에 가지 않고 그 집에서 거실을 이리저리 보았습니다. 집안은 대체로 깔끔하였으며 집안의 장식이 전혀 없는 것으로 보아 여자가 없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곧 남자가 드라이버랑 연장을 챙겨와서 집으로 갑시다 하길래 같이 와서 저는 휴대폰으로 플래시를 작동시켜 집이 쳐졌는데요. 우선 연기가 나는 콘센트를 보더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두꺼비 집을 열고 그곳에서 뭔가 새로 교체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사이 난 그 남자와 머리를 거의 가까이 대고 휴대폰으로 불을 밝혀주는데 남자의 향수가 정말 환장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남편과 이혼하고 십 년 가까이 혼자 살아왔기에 정말 남자와 이렇게 가까이 있어 본 것도 오랜만이었습니다. 난 그렇게 좀 더 오랫동안 불을 부딪혀주고 싶었는데 그 남자는 금방 고쳤어요. 이제 다 되었습니다. 불을 켜보세요 하길래 전 불을 켜고 우선 아까 연기가 나던 곳으로 가보았는데 연기도 나지 않았고 아무런 냄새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남자는 혹시 또 냄새가 나거나 연기가 나면 연락주세요 이렇게. 밤 늦었는데 어떻게 또 말씀드리나요? 오신 김에 커피도 한잔 하시면서 잠깐만 지켜봐 주시면 안 될까 했더니 네 그래 하면서 난 커피를 준비하는데 정말 기분이 묘했습니다.
남편과 이혼하고는 우리 집에 처음으로 남자가 왔다고 생각하니 이상한 생각마저 느껴졌습니다. 커피를 준비해 마시면서 그 남자가 하시는 말이 남편은 아직 퇴근 안 했어요. 부끄럽지만 이혼을 하고 지금 혼자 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사모님은 어디 가셨어요? 안 보이시더라고요 하니까 빙긋이 웃으시면서 사실 우리도 이혼하고 조용한 곳에 와서 혼자 살아 하시면서 둘이 똑같네 하면서 중얼거렸습니다. 그래서 전기는 어떻게 잘 고치느냐고 여쭈어 보니 회사에서 전기 관련 담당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차 한잔 마시고 고맙다는 인사를 열 번이라도 더하고 보내드렸는데요. 현관에 나가시면서 혹시 전기가 아니더라도 집안에 고칠 것 있으면 말해주세요. 이웃 사촌이 다 좋은 거잖아 하더라고요. 정말 좋은 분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회사에 가도 집안에 와도 그 아저씨 생각이 자주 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 거래처에서 전복을 한 상자 주더라고요. 마침 토요일이고 양도 많아 혼자 다 먹을 수도 없어 옆집 아저씨 좀 드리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전복을 맛있게 요리해서 맥주 두 캔이랑 가지고 옆집 벨을 누르고 들어갔더니 거실을 정리 중이라 집이 어지럽게 늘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복 좀 드시라고 가져왔다고 했더니 이혼한 전부인 서랍장을 버리기 위해 꺼내는 중이라 너무 지저분하다고 하시면서 같이 한잔해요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금방 또 집이 너무 지저분한데 아주머니 집으로 가서 한잔하면 안 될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으로 와서 전복으로 한잔했습니다. 그 아저씨는 자기 집을 아직 정리하느라 식사를 못했다면서 정말 맛있게 드시는 것이었습니다. 내 남자가 아닌 다른 남자지만 맛있게 먹는 걸 보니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저씨가 일을 해서 그런지 땀을 너무 많이 흘리기에 난 급히 에어컨을 틀어주려고 전원을 눌렀습니다. 사실 여자들은 어지간한 더위에는 에어컨을 잘 틀지 않는 것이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아 불상 에어컨이 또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나 혼자 당황하여 이것저것 만지고 있으니 남자분이 에어컨 안 되십니까? 하더니 살금살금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만지더니 실외기가 안 되는 것 같네 하면서 실외기 위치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르쳐줬더니 실외기에 가보시더니 금방 또 에어컨이 잘 되었습니다. 정말 그 아저씨는 기술자가 틀림없었습니다. 에어컨도 틀어놓고 술을 한두 잔 하셨고 나도 술을 받아 마셨습니다. 사실 여자라서 그렇지 나도 술은 보통 술이 아니거든요. 맥주 두 캔을 다 마시고 왠지 부족한 것 같아 거래처에서 선물로 받은 고급 양주를 꺼내니까 아저씨가 에이 따지 마세요 하면서도 은근히 기분 좋은 눈치를 지으면서 우리들은 술을 제법 마셨습니다. 술이 들어가니 모두가 전남편 전 마누라와 이혼하고 그 불만에 대한 말들이 자연스럽게 쿵짝이 잘 맞았고 공감도 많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술이 들어가니 그 아저씨는 술이 약한지 좀 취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더니 그 자리에 그대로 쓰러지길래 나는 베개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금방 그 아저씨는 그렇게 골아 떨어지더군요. 그 사이 저는 술 먹던 상도 치우고 다 정리하고 침대에 누웠는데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비록 이혼한 여자이지만 옆집 남자가 내 방에서 저렇게 잠을 자는데 생각하니 도저히 믿어지지 않았고 자는 모습도 보니 너무나 좋은 사람 같이 보이면서도 남자같이 보여 사실 마음도 끌렸습니다. 에어컨을 틀어두면 감기 걸릴까봐 에어컨을 껐더니 땀을 흘리셨습니다. 그래서 더운가 싶어서 가까이 다가갔는데 그 순간 남자가 잠꼬대인지 일부러 그러는지는 몰라도 몸을 뒤척거리면서 부부간에 껴안 듯이 옆에 앉아있는 저를 끌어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더 움직이면 깰까봐 그대로 그 남자 옆에 살포시 누웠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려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조금 시간이 흐르고 그 남자는 잠에서 깼는지 저와 눈이 마주쳤고 그날 이후로 저희는 연인 사이가 되었던 거죠. 사실 정말 내 인생의 남자는 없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얼떨결하긴 하지만 이제 그 사람과 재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아픈 과거를 거울 삼아 서로가 더 아껴주고 행복한 삶을 살려고 해요. 괜찮겠죠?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